자, 한 장씩 까보겠습니다. 예, 패키지 횟수로 열 번 채웠을 때 얻는 거. 일단 첫 번째 방어력에 관련된 수치가 나왔고요. 옵션 볼까요? 공속 하나, 효과 저항 하나, 생명력 하나. 이 세트 방어 효과죠. 오성으로 주는데요. 자, 이거 나머지 아홉 개 그냥 한 방에 깔게요. 바로 갑니다. 와우. 반격 발동. 지금까지 없었던 거. 공격력 두 개에 적중 하나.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공격력 두 개 붙었다? 머저건이야. 다만 뒤에 있는 게 반격인데 이 반격을 또 쓰는 캐릭터들이 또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. 효과 적중도 삼십 퍼센트. 적중 삼십 퍼센트 매우 크네요. 반격. 그럼 반격 두 개가 지금 가능한 거네. 요 세 개. 요, 게다가 치명타 피해가 위에 주옵인데? 공격력 붙어있고? 반격 세트 두 개 좋죠 지금? 왜냐면 우리 어설프게 치명타 확률 두 개, 두 개씩 껴갖고 삼십사 퍼센트 만든 다음에 치명타 세팅을 했는데 거기에 나머지 하나를 넣을 게 없어서 체력이나 방어력을 넣었단 말이야. 근데 그거보다는 공격력에 치피 붙어있는 반격을 해주는 게 추가적인 딜러로서 훨씬 좋잖아요. 그지? 와, 이거 열 번 한 거 나쁘지 않은데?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닌데요? 그죠? 옵션 좋고요. 흡혈 백 퍼센트 확률로 십 퍼센트 빨아먹는데 공격력과 적중도와 치피 좋습니다. 제일 위에 있는 오비랑 아래 생명력이 붙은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나머지 아래 오비는 좋네. 부츠 방어력 반격 발동 또 떴네요. 치확의 공속의 공격력 미쳤다. 이게 거의 종결업인데? 왜냐면 제일 위에 있는 건 생명력 퍼센트 아니면은 생명력 추가 생명력 고정업이야. 아래에 있는 거 세 개가 종결업인데요? 반격 두 세트? 반격이 그 덧 까는 애한테 좋잖아. 생명반지. 적중도. 적중도도 여기 신발 있었죠. 색깔 빨간색이네. 방어와 생명력. 이 적중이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잘 모르겠거든. 근데 여기도 생명력이었어요. 지금. 그죠? 그럼 이게 만약에 힐러나 아니면 아까 전에 이제 어느 분께서도 말씀하셨듯이 <clears throat> 신속, 그러니까 공속 관련된 거랑 생명력 두 개로 그 세트 효과를 맞춰가지고 멀린한테 주면 참 좋다. 왜냐면은 공속 아군들의 공격 게이지를 채워줄 수 있으니까. 뭐 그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면은 이 부츠랑 반지 요 두 개로 공속도 갖고 있고 방어력도 갖고 있고 생명력도 갖고 있고 오래 버티면서, 그죠? 생명력도 갖고 있고 적중도 풀로 때려가지고 때려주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겠네. 공속도 있네요. 일단 반격 세트 맞췄다는 거 괜찮고 생명력 기반의 적중 세트 맞췄다는 게 괜찮고, 어 요거 딱 열 번으로 뽑았을 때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무려 오성이에요. 요거 강화 가능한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마침 멀린이네요. <laughs> 지금 이렇게 입고 있거든? 여기 두 개, 지금 치명타 확률 십칠 퍼센트짜리 두 개에서 삼십사 퍼센트로 올려서 치명타 사십사 퍼센트에 치명타 피해가 삼십 퍼센트인 상태였단 말이야. 지금 이게 이 강짜리잖아요. 이 별 두 개. 지금 나온 건 별 다섯 개야. 기본 옵 자체가 강화가 안 돼 있어서 낮은 거라 이거는 하나씩 좀 맞춰볼만 한 것 같습니다. 생명력 두 개를 붙였던 게 V가 신발, 나머지 하나는 갑옷 아무거나 붙였던 건데 지금 새로 나왔던 것 중에 반격 말고 생명력이 이거였죠. 공속, 공속, 공격, 저항. 하나는 신발이었고 하나가 이거였나? 이거였네요. 공속의 방어. 전설 부위라서 어... 뺄 거면 신발하고 여기를 빼는 게 좋은데, 그쵸? 적중도 여기랑 신발 이렇게 하면은 <clears throat> 이 세트 됐고, 그러면 치명타를 하나 맞추려면 갑옷에 치명타가 붙어야 되는 거지. 갑옷에 치명타가 있긴 하네요. 공속의 치명타 확률이래. 요런 방식으로 맞추는 거죠. 그러면은 옵션이 세 개가 뜨고 요거를 강화, 치확, 치확. 그러면 치확이 두 개나 붙어서 강화가 저렴합니다. 지금 백만 골드가 있는데 삼만 사천밖에 안 돼. 삼 강화마다 하나씩 옵션이 붙는 식이거든요. 적중도 하나. 적중도 미쳤는데? 에? 적중도 육 점 팔이 퍼센트? 옵션 보너스가 삼십 퍼센트가 있는데? 전설이라서 이게 세 번 강화되네? 십삼만. 아니 너무 비싼데? 굳이 이렇게까지 잘 모르겠으니까 여기까지만 합시다. 이거, 잠깐만, 전설은 이거 십이 강 되면 옵션 하나 더 생기네. 그러네요. 옵션 하나 더 생기는데요? 이게 강화 정도가 높아지면 더 생기네, 옵션이. 일단 육 강까지만 해서 쓸게요. 옵션 두 개면 충분하거든, 현재. 클리어하는데. 엥? 아, 맥, 맥시멈 하면 오십만 골드 들어. 삼 강 하는데 삼만 골, 육 강 하는데 육만 골. 이렇게.
적중 세트 딱 육 강 정도만 해서 쓰겠습니다. 변경하기. 깔끔하게 하면 스탯을 보면 치명타 확률 오히려 사십칠 퍼센트로 올라갔고, 명중도 일 퍼센트, 효과 적중 사십 퍼센트. 효과 적중이 어떤 효과인지 잘 모르겠어. 설명이 안 써있는데 어쨌든 요런 방식으로 맞추면 좋은 것 같고, 와, 이거 짤짤이로 열 개로 사갖고 하는 거 정말 좋네요. 길드 가입 조건은 같이 재밌게 게임하실 분 끝. 카톡방 들어오시면 됩니다. 길드는 여러 개 만들 거고요. 같이 즐겁게 게임하시면 됩니다. 내일 아침 열한 시부터 그 무료 쿠폰 후원 서포터도 지-, 진행되니까 과금은 그때 가서. <laughs> 감사합니다.